이번 순서는 책 속의 제주 시간입니다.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우주 책방지기와 함께하는데요. 이번 달에는 이 새 학기가 시작돼서 청소년들을 위한 재미있는 교양 과학 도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만나볼 책도 기대가 돼요. 화학과 관련된 책이라고요?
네, 맞습니다. 지난주 천문학에 이어서 오늘도 아주 재밌는 또 흥미진진한 책 한 권을 가지고 왔는데요. 화학 이야기입니다. 사실요, 이 화학이라고 한다면요, 어, 많은 분들이 좀 지레 겁먹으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다소 좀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있는데요. 그런데 오늘 이 책은요, 이 화학을 세계사의 흐름 속에서 인간이 어떻게 이 화학을 이용하고 또 발전시켜 왔는지 아주 재미있게 보여주는 책이, 책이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사를 조금 다른 눈으로 해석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. 오미야 오사무의 책 세계사를 바꾼 화학 이야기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어렵게 느껴지는 이 화학을 세계사와 접목시켰다고 하니까 더 어렵게 느껴져요, <laughs> 사실.
<laughs> 네.
하지만 재미있게 엮어냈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. 근데 제목이 이 세계를, 세계사와 관련된 뭐 열, 어, 화학 이야기잖아요.
네, 네.
근데 이게 좀 약간 좀 낯익은 게 세계를 바꾼 열세 가지 식물 이야기였나요?
음. 네, 네, 맞아요.
<laughs> 그렇죠?
네, 네.
그 책과 지금 시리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?
네, 정확하게 딱 짚어주셨네요. 어, 이 책이 시리즈물로 구성이 돼 있어서요. 이 화학 이야기도, 어, 시리즈 이 편까지 나와 있고요. 어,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람과 나무 사이라는 출판사에서요. 세계를 바꾼 시리즈로 구성된 책들이 바로 보시는 책들입니다.
아.
책 속의 제주에서도 다뤘던 이나가키 히데히로의 세계를 바꾼 열세 가지의 식물 이야기를 비롯해서요.
네.
물고기, 약, 뭐 감염 등등등 정말 이 키워드로 해서 세계사를 풀이하고 있는 아주 재밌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 세계사를 바꾼 화학 이야기는요. 우주 탄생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산업혁명에까지 아주 길고 긴 이 지구의 역사를 정말 잘 다뤄주고 있는데요. 다음 시리즈인 이 편에서는요. 자본주의에서부터 세계대전에 이르기까지 이 화학을 통해서 세계사를 잘 풀어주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오. 와, 일단 뭐 일 편에서부터 우주혁명, 우주 탄생부터 산업혁명까지 <laughs> 다들 굉장히 길고 긴 역사의 시간을 화학으로 접목시켰다고 하니까 굉장히 흥미진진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도 궁금해요.
네. <laughs> 네. 아주 긴 이 지구의 역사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책이 다소 두껍기는 한데요.
네, 방대할 것 같은데.
네, 맞습니다.
네.
그런데요, 정말 재밌습니다. 이 책이 십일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책이긴 한데요. 어, 사실 처음부터 책을 펴지 않아도 정말 쉽게 이해가 될 정도로요. 어, 무려 칠십 가지가 넘는 주제를, 어, 꼭지별로 아주 짤막짤막하게 다뤄주고 있습니다. 우주 탄생에서부터 시작해 선사시대, 고대 문명, 지중해, 로마 제국, 또 몽골 제국과 이슬람 제국, 르네상스 시대에 이어서 산업혁명까지 이 긴 지구의 역사에서부터 시작해 산업혁명까지 인류가 걸어온 발자취를요, 이 화학이라는 키워드로 설명하는 것이 정말 흥미롭습니다. 어떻게 보면요, 아, 이게 인문 역사서인가 싶기도 하거든요. 그런데 이 책을 좀 어, 다 읽고 덮다 보면요, 좀 풍부한 화학 지식이 차곡차곡 쌓여 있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화학이 인류 문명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거잖아요.
그쵸.
그만큼 그 오랜 시간 동안 화학이 시대 상황과 어떻게 역, 얽혀 있는지, 그리고 세계사를 도대체 어떻게 바꿀 수 있었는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. 어떤 것들이 좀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는지 좀 콕콕 집어주시겠어요?
네, 아, 재밌는 내용이 너무 많은데요. 몇 가지만 좀 어, 꼽아서 설명을 드리자면요. 우선 첫 번째로는요, 피라미드에 대한 내용입니다.
네.
어, 고대 이집트를 대표하는 이 피라미드는요, 무려 사천오백 년이나 된 세계 문화유산으로 손꼽히고 있죠. 어, 가장 크고 오래된 이 피라미드는 쿠푸왕의 피라미드로 알려져 있는데요. 기원전 어, 이천육백오십 년경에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높이가 약 천, 어, 백삼십구 미터, 강 밑변 길이가 약 이백삼십 미터에 또 평균 무게가 이 점 육 톤에 달하는 돌 이백삼십만 개로 이루어진 아주 그냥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대규모의 무덤인데요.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건물 오십 층 높이에요. 월드컵 경기장의 약 다섯 배 수준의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어, 이 피라미드는요, 오늘날까지 정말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자리매김한 지가 오래됐는데요.
맞아요. 네.
어, 책에서는요, 이 정교한 화학 지식 덕분에 이렇게 아름다운 피라, 피라미드를 탄생시켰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.
아니, 화학 지식 덕분에 정말 세계 칠 대 불가사의로 불리는 피라미드를 완성시킬 수 있었다.
<laughs> 네.
그것도 물리학도 아니고 화학 덕분이에요.
네.
어떤 내용인가요?
네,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어, 먼저 이 피라미드를 만들 때요, 이 인부들이요, 송곳으로 거대한 석재에 이 잘라내고자 하는 부분에 일직선으로 많은 구멍을 내고요, 어, 나무 막대기를 꽂아서 여기에 물을 부어 넣는다고 해요.
음, 네.
어, 시간이 지나면서 이 나무 막대기가 부풀어 오르고 또 팽창하면서 구멍 낸 곳을 따라서 돌을 갈라 놓는다고 하거든요.
음.
어, 이를 화학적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요. 바짝 마른 나무 막대기 안에 이 남아있는 여러 가지 성분의 분자를 희석하려고 이 물이 표피에서 내부로 흘러들어가는 현상, 다시 말해서 침투라고 합니다. 이때 발생하는 물이 흘러들어가려고 하는 압력, 어, 침투압이 정말 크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한 석재도 쪼갤 수 있다고 하는 건데요. 이런 방식으로 무려 이백만 개가 넘는 석재들을 쪼개내고 이렇게 높은 피라미드를 만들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.
아, 그러니까 마른 그 나뭇가지에 물이 스며들면서 팽창하고 그 힘으로 돌을 잘라냈다는 거 아니에요.
네, 맞습니다.
와, 이렇게 무려 사천오백 년 전에 이런 화학적 원리를 생각해서 이런 기술을 이용했다고 하니까 놀랍습니다. 또 다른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담겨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아, 혹시 아나운서님 혹시 색깔 중에 보라색 좋아하시나요?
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보라색이에요.
아, 이 보라색이요, 사실은요, 어, 고대 로마 시대에서 아주 고귀한 신분을 나타내는 그런 색상이었다고 해요.
네. 어쩐지 <laughs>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던데요.
네, 어쩐지. <laughs> 네, 이 보라색이 시작된 건요, 기원전 어, 천육백 년 무렵으로요.
<laughs>
지중해에서는 뿔고등이 많이 잡혔는데 사람들은 이를 소금에 절이는 방법으로 무역을 아주 활발하게 이뤄냈다고 합니다. 이 과정에서 어, 뿔고등에서 보라색 염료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사실 자연에서 얻은 염료는 굉장히 귀중하거든요.
음, 네.
이 이 뿔고등에서 추출한 보라색 염료도 정말 비할 바 없이 어, 귀중한 염료 중에 하나였는데요. 어, 그도 그럴 것이요. 이 보라색 염료 단 일 점 오 그램을 생산하기 위해서 뿔고등이 무려 일만 이천 개가 필요했다고 합니다.
<gasps> 어머, 만 이천 개의 뿔고동을 희생해서 단 영 점 오 그램이요?
<laughs> 일 점 오 그램.
일 점 오 그램.
네. <laughs>
세상에 그 귀한 보라색 염료를 자연에서 얻으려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<laughs> 뿔고동이 필요했군요.
그렇죠.
그러면 그 시대에 왜 이렇게 부를 상징하고 굉장히 그 사치스러웠던 귀족들에게 인기가 많았을 것 같고 그만큼 귀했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예.
너무 귀한 만큼 말씀하신 것들이 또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어렵게 생산한 보라색 염료들, 염료는요, 이 사람들을 매료시키기에 정말 충분했고요. 이 로마 공화국의 정치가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어, 사실상 황제나 다름없던 자신과 그리고 또 자신의 핏줄만 이어받은 사람에게 이 보라색 염료를 물들인 토가를 입을 자격을 어, 줬다는 그런 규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
아. 네.
또 우리에게 정말 잘 알려져 있죠. 이집트의 여왕이자 그리고 또 카이사르의 연인이었죠. 어, 클레오파트라는요, 자신의 여왕 그 군함, 군함에 돛을요 보라색으로 물들었다고 하는데요.
<gasps> 세상에 뿔고동이 도대체 몇 마리나.
네, <laughs> 그렇죠. 이렇게 이 보라색은요, 고대 로마 시대에서 아주 이 고귀한 신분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색깔이었다고 합니다.
<laughs> 네. 앞으로 그 시대에 이제 책이나 그림 볼 때 얼마나 많은 보라색이 쓰여 있는지를 이제 좀 유심히 봐야겠습니다.
음. <laughs>
이 책에서는 이 보라색과 얽힌 그러면은 화학적 지식을 또 함께 소개하고 있는 거겠죠?
네, 맞습니다. 이렇게 귀중했던 보라색은요, 이 염료를 개발한 때로부터 무려 삼천오백 년이 지나서 천구백구 년에 어, 비교적 근래죠. 이 독일의 화학자에 의해서 염료의 분자 구성이 밝혀지게 되는데요.
네.
뿔고둥 분비물은 처음에 옅은 황록색을 띠는데 시간이 지나고 공기를 만나서 산화하면서 구조가 변화하면서 이 디브로모 인디고라는 분자가 된다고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이 보라색의 주 성분이라는 건데요. 이렇게요, 좀 책을 읽다 보면요, 아주 쉽고 재미있게 역사 지식과 함께 화학 지식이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.
어, 그러게요. 저도 처음에는 화학과 세계사 둘 다 좀 어려운 분야여서 걱정했는데 듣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빨려 들어가고 있어서 왜 있잖아요. 한 가지만 더 알려주세요. 더 이야기 하나만 들려주세요. 이런 마음으로 하나 더 듣고 싶어요. 다른 이야기 하나 더 있을까요?
아. 네, 있습니다. 어, 문명의 상징을 대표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바로 유리가 아닐까 싶은데요. 어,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 이 빛을 끌어당기는 창문이나 혹은 전구, 또 망원경이나 현미경, 카메라 이런 것들은 사실 유리가 있었기 때문에 발전한 것들입니다.
네.
인류 역사상 유리가 발명된 것은요, 기원전 삼천여 년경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시대에 어, 발명이 됐는데요. 당시 사람들은요, 이 보소, 보석의 모조품으로 구슬 같은 것들을 만들었고요. 이 무역을, 무역을 통해서 어, 어, 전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렇게 책에서는요, 오천여 년 전부터 인류가 이미 습득하고 또 활용한 이 유리에 대해서 화학 지식이 세계사의 물줄기를 바꾸고요. 또 최첨단 문명사회로 나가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. 이 책을 좀 읽다 보면요, 이렇게 유리처럼 아주 주변에 흔한 그런 물건들, 뭐 빵이나 혹은 우리가 좋아하는 와인, 뭐 재봉 바늘, 위스키, 뭐 이런 것들, 어, 일상에서 정말 쉽게 접하는 이런 물건이나 물질들이요, 화학 기술을 통해 발전했다는 사실을 차고차고 알 수가 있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생각해보면 뭐 샴푸, 비누, 우리가 입고 있는 옷, 모든 것들이 이제 화학기술과 발, 어, 더불어서 이제 우리의 삶이 이렇게 편해지고 풍요로워졌는데 비단 이 화학기술이 인류를 편리함과 풍요로만 이끈 건 아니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재앙을 가져다 주기도 했죠.
네, 맞습니다. 또 역사적으로 여러, 여러 가지 고증된 것들이 있죠. 어, 예를 들면요, 천구백이십팔 년 토머스 미즐리가 발견한 이 프레온, 프레온이라는 물질은요, 사실 수십 년간 아주 이상적인 냉매제로 여겼지만, 어, 사실은 오존층 파괴의 주범이라는 사실도 같이 밝혀지게 됐었죠.
네.
어, 그리고 또 로켓과 이 원자폭탄, 또 전쟁의 참화 속에서도 이 화학이라는 것이 정말 많이 숨어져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간과하면 안 되겠죠.
네, 정말 오늘 소개해 주신 세계사를 바꾼 화학 이야기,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, 학창 시절에 이 책을 내가 좀 미리 접했다면 화학 시간을 훨씬 더 흥미있게 받아들이지 않았을까라는 <laughs> 아쉬움이 들기도 하고요. 앞으로 이제 자라나는 우리 세대들에게는 이 책을 좀 선, 좀 소개해줘서 좀 더 화학을 재밌게 접할 수 있도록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렇죠. 어, 제가 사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야기는요, 정말 몇 가지가 안 되거든요. 책 속에 더 많은 내용이 들어있고요.
네.
정말 재미있게 읽혀지고 있습니다. 또 화학이요, 어려운 것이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알고 보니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밀접해 있는 분야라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.
네.
아, 공부하느라 바쁜 우리 학생들이요, 어, 본인들이 하는 공부가 좀 이렇게 역사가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아주 짧은 휴식과도 같은 책이거든요. 어, 재밌고 다양한 지식이 가득한 책인 만큼 이 책을 계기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화학이나 혹은 과학에 관심을 가진 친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아유, 저도 당장 관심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읽어봐야겠어요. 많은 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화학의 색다른 매력에 좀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친절한 책 소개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